실수 t에 대해서 y는 t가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1의 그래프랑 만나는 점의 개수를 구해서 이걸 찾는 거야. 얘는 니네가 그래프를 그리기만 하면 되게 쉬운 문제야. 이렇게 있고 얘 아래로 볼록이잖아. 근데 절대값을 했지. 그래프 개형은 이렇게 놓고 당연히 마이너스 1하고 1이 될 거고 딱 가운데가 y축. 그치? 근데 여기에서 얘를 절대값을 했잖아. 그럼 x축 밑에 있는 부분이 꺾어져 올라가. 그래서 여기 이렇게 꺾어져 올라가서 이렇게 그래프 그릴 수 있어야 돼. 여기가 1인 거 알겠지? 여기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그래. 그럼 저 초록색 그래프만 보는 거야. 계속 올라갈 거야. 그리고 나서 이제 내가 여기다가 y는 t를 직접 그려. 그럼 일단 여기서는 두 개잖아. 근데 얘는 1의 좌극한, 1의 우극한이야. 좌극한이면 1에서 밑에서 올라오는 거야. 딱 닿는 건 아니야. 그럼 밑에서 계속 올라가. 그럼 교점 몇 개 나와? 하나, 둘, 셋, 네 개야. 계속 네 개인 거야. 그래서 얘는 극한이기 때문에 얘는 4야. 근데 위에서 내려오는 거잖아. 1의 우극한이면 여기 1인데 항상 위에서 다가올 거야. 그럼 교점 두 개인 거 보이지? 얘는 2야. 그래서 두 개 더해서 6인 거야. 이렇게 푸는 거야. 알겠지? 닿는 건 아니야. 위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두 개고 얘는 밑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네 개. 그래서 두 개 더해서 6.